야, 상납금 시간이다. 지금 당장 안 내면 다 알지?
네, 부사장님, 여기 있습니다.
그래, 이래야 회사 생활 오래 하지.
한 명씩 돈을 뜯어내는 부사장. 그런데
부사장님, 이번 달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애 학원비 내야 하고 할아버지 병원비도 나가고 정말 고향에 다 보내서 한 푼도 없습니다.
나보고 어쩌라고. 너 가족 죽든 말든 나한테 십만 원만 내면 돼.
이게 회사에서 일어나는 일이라니.
빨리 돈 내. 안 그러면 오늘부로 너 잘린다.
부사장님, 제발요. 저 진짜 월세도 밀렸어요.
그럼 다리 밑에서 자면 되잖아. 오늘 당장 돈 내든지 짐 싸든지 둘 중에 하나 골라.
부사장님.
바로 그때 사무실 문이 벌컥 열리며 한 남자가 나타났는데,
뭔 일이야? 뭐 이리 소란스러워.
아, 대표님, 이 친구가 업무 태도가 불량해서 제가 좀 교육하고 있었습니다.
그래?
아닙니다. 저 부사장이 우리한테 매달 상납금 받아요.
상납금, 그게 무슨 소리야?
대표님, 쟤들 헛소리예요. 야, 너희들 빨리 나가서 영업이나 돌아.
내가 지금 얘기하는데 왜 끼어들어? 정확하게 설명해봐.
대표님, 저희가 매달 월급 받으면 부사장한테 십만 원씩 상납금을 내야 합니다. 안 주면 해고당해요. 저는 이번 달에 집안 사정이 너무 안 좋아서 정말 돈이 없었습니다.
그래서 지금 너 자르려고 한 거야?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충격적인 진실이 폭로됩니다. 과연 얼마나 많은 직원들이 피해를 당했을까요?
대표님, 제가 쟤들 푼돈을 노리겠습니까? 다 거짓말이에요.
너희 냈어?
냈습니다.
얼마나 냈는데?
육 개월이요.
저는 팔 개월이요.
너희 전부 당했구나.
대표의 얼굴에 분노가 치솟았습니다.
야, 최 부사장, 너 우리 회사를 조폭 사무실로 아냐?
대표님, 쟤들은 다 제가 시골에서 데려와서 손수 교육시킨 애들입니다. 지금 월급도 제법 받잖아요. 저한테 좀 갖다 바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?
갖다 바친다고? 쟤들이 좋아서 준 거야? 너 좋아서 냈어?
아니요, 너무 억울합니다.
너는?
저도 싫었어요.
그런데 왜 냈어?
안 내면 부사장이 온갖 트집 잡고 해고한다고 협박했습니다. 어쩔 수 없었어요.
직원들의 억눌렸던 분노가 터져 나왔습니다.
들었지? 쟤들이 싫다는데 너 직권 남용해서 갈취한 거잖아. 갖다 바친다고? 너 쟤들 부모야? 시골에서 데려왔다고 쟤들한테 공물 받아 처먹을 권리가 생기냐?
다른 회사는 삼십만 원씩 받는다고요? 저는 딱 십만 원만. 저 정말 착한 거 아닙니까?
여러분, 이 말이 믿기십니까? 어이가 없넹.
다른 회사? 내가 알 바 아니야. 이 직원들이 이 추운 날씨에 거래처 찾아다니고 공장 뛰어다니고 고객 만나면서 번 게 다 피땀 아니냐. 쟤들이 쉬웠겠어. 너는 피 같은 월급에서 돈을 뜯어갔어. 십만 원이 뭔지 알아? 아이가 매일 밤 마시는 분유값이거나 아픈 부모님 병원비야?
진짜 리더가 뭔지 보여주는 순간이네요.
너 직원들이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 생각이나 해봤어.
부사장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.
당장 전부 토해내. 안 그러면 법적으로 책임 물을 거야.
대표님, 그 돈 벌써 차 사는데 다 썼는데요. 지금 돈 없어서 못 돌려드립니다.
돈 없다고? 좋아. 너 연말 보너스 삼백만 원 남았지? 거기서 전부 까는 줄 알아.
통쾌한 한방.
그리고 내 눈앞에서 썩 꺼져. 당장 인사팀 가서 퇴사 처리해.
직원들이 대표님 편들 것 같아요? 하, 만약에, 만약에 말이죠. 쟤들이 대표님 편들면 제가 제 뺨 열 대 맞고 돈도 열 배로 토해낼게요. 자신 있으세요?
공포에 길들여진 직원들이 절대 반기를 들지 못할 거라고 착각.
큰 소리는 좋아. 다 너가 한 말이야. 여러분, 내가 주 부사장 자르는 거 찬성하는 사람?
찬성합니다.
야, 너가 감히?
찬성합니다.
찬성합니다.
자, 시작해. 때리라고.
그리고 시작된 굴욕의 시간, 사무실에 뺨 때리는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
제 사무실로 오세요. 지금 당장 여러분 돈 돌려드릴게요.
직원들의 피땀 어린 월급을 착취한 주 부사장을 해고한 임 대표의 결단이 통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